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재밌었던 적 오랜만이야 지금.
아, 나도 어저께 핵 저녁에 멘탈 대단하다.
AKL 오늘 9시.
나왔대. 주드야 뭐해?
사녹인데 초반에 핵을 만난다? 멘탈 부스러진다. 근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팀 바로 버리겠다는 말인데 지금 우리 연승인 거 몰라서 한 거야? 아 지금 님들이 지금 아니
끊겼거든 연습?
그런가?
1연승이야. 1승도 어?
그래.
1연승이라고. 그리고 그 어시 안 줘서 그렇잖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원래 상우가 약간
챙겨드릴게요. 챙겨드릴게.
그런 거 아니야.
그거라고. 상우가 어시 먹을 때 애들이 막 상우 오늘 어시 먹어 이런 다음에 오케이 어디? 이런 다음에 먹어야 되는데 턱턱턱턱 죽자마자 바로 먹으니까 이 사람들 어시 개빨라 바로 나오잖아.
아니야. <laughs> 야, 이제 도토리 경쟁전 같이 하지 마라. 쟤 윷놀이 BJ한데 같이 할 수가 없다.
그래?
응.
핀 뽑는 소리.
아 뭐야?
실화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술탄.
아, 뒤로 왔네. 아, 나 뒤에 완전히 보고 올걸.
아,
아, 보다가 씨, 안 오길래 왔는데.
갑자기 나 폭탄 맞아가지고 어디서 폭탄 맞았나 했네. 맞아. 학교에 맞아.
와, 저기 1평 저 이상한 거기 있었어.
<laughs>
햄버거 팔고 있었어.
각폭 지리네.
각폭이 아니라 그 상구한테 깠는데 상구 궁딩이 맞고 그 틈 사이로 들어왔어. 지리네. 와, 상구 빵댕이 개크네. 와, 아니 봤어? 상구야? 봤어?
어. 개웃기네.
<laughs> 아니 만약에 저거 안 맞았잖아. 아 저거 만약에 내가 안 맞았잖아 상구야?
어.
그러면 너가 죽더라도 내가 바로 교환해 줄 수 있었어.
아니 근데 나 폭이, 나 당연히 저 정면에서 들어온 줄 알았어. 나 뒤인 줄 몰랐어.
아니 정면에서 들어올 데가 없어. 정면에서 들어올 데가 없어.
아니, 난 뒤인 줄 생각 못해. <laughs> 개까리에 내 오늘 대회 목표 1등하고 춤추기. 이 춤 춰야지. <laughs> 대회 1등하고 이 춤추기. 이 춤 춰야지.
오?
와우. 와우.
대회하고 바로 춤춘다.
38층은 못 갈.
주두야, 너 문 닫고 있는 거 아니냐?
완전 던질까 말까 춤인데 진짜로?
문 열려있는데?
닫혀 있는데? 너 나갔다 와봐.
완전 진짜 던질까 말까 춤인데?
오 씨발, 벽 통과한다 이 새끼.
형.
어?
나 사실 문 닫고 있었거든? 왜 나가시냐 이거?
나 안 나가지는데?
족보근데?
이제 안 된다.
<laughs>
야, 내가 오는 거 봤을 테니까 그거 나가서 잠깐 쌌다가 들어와.
아니야, 이제 풀렸어. 내가 한번 열었다 닫았어.
그건 내 속도는 가여봐였나요? 빵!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그래서 오늘 하나요?
몰라? 성평 와봐야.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그래요.
야, 양용이 없다, 이판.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개꿀이다.
와, VSG 찍어야 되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VSG 2등이네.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
너무 빡세다. 와, 너무 촘촘하다.
자, 기름 없어. 딱 끝.
여기가 비어있네.
여기서 더 못함.
내 거 기름 좀 있는데 바퀴가.
사망 됐다. 와, 거기 능선 뒤에 있었어. 워크야. 이거 1번 조심해, 1번.
아씨, 뭐야.
뒤에 지금 총소리다.
여기도 있어. 4번도 있어.
<laughs>
저.
쳐맞고 있어.
아, 뭐야 이거.
추마라 내려온다. 차 타고.
먹고, 아, 싸패 오빠 이거 차 좀 세워주라. 나 끼었어.
어?
나 차에 끼었어. 아, 이거 차 좀 세워줘. 아, <laughs> 아니, 나 차에 끼었어.
이거 그 밑에서 올라오는 거
이거 차 좀 세워줘.
조심해야 돼. 밑에서 올라오는 거.
어, 씨.
아, 그냥 형, 그 자리 가.
<laughs> 실화야.
원통. 오는 거 봐주라.
아, 맨날 들어가는데?
어.
오케이, 네, 일단 옵션 할게.
<laughs>
이거 워커야. 6배
야, 원통 가지마. 원통 능선에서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야, 6배 떨군다.
안 맞는 방법 있어. 오케이.
6개월 잠깐.
떨군다, 여기.
네, 알아서 해줄게. 뭐 말해?
저 맨날 가는 자리 있어. 그래서 오늘은 붙는 것만 봐주라, 형.
아, 뭔 말이야.
상어 아래 보고
자, 핑 찍어줄게. 저기 있는 데만 딱 핑 찍습니다. 2번 한 팀.
드디어 들어와서 드디어 시야를 따네.
자,
그니까.
2번 한 팀 여기 말씀드릴게요.
불러서.
혼자 보내기 좀 무서운데? 이거 그냥 해안가 따개비 타고 쭉 가야겠네.
약간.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씨.
왜?
아, 다시.
아니,
나 일단 성태형 거 보면서 갈게. 아, 뭐야, 할게.
뭐야 이 참, 족버그.
아, 침막. 아, 샤브샤브나 먹으러 가야겠다, 오늘.
샤브샤브 맛있겠다.
샤브샤브 먹어야 돼.
밥 먹었냐? 뭐 먹었냐?
과자 먹어.
아, 근데 맨날 PC방에서 라면이나 먹고.
난 먹을래. 내가 좋아하는 과자 세 가지가 있지.
저녁 때? 아닐걸? 나는 근데 그런 맵 신경 안 썼어 애초에 맵을. 한옥 제외하고.
내가 좋아하는 과자 벌집 피자, 알새우칩, 꼬깔콘, 콘칩, 양파링. 내가 좋아하는 과자 세 가지가 있지. 오징어집. 이렇게. 어때? 아, 나 자갈치는
아, 상훈아 마이크 좀 켜. 왜 상창내?
왜?
왜 상창내냐고.
나 어시 두 개만 줘 그러면.
오케이.
응. 하그? 아니 토리가 말을 안 하잖아.
아, 그니까. 아, 근데 소리 진짜 존나. 아, 근데 그 일단 상어가 잘못하긴 했어. 나 안 세워줬잖아.
오케이 오케이. My mistake, my misfortune, my misfortune cookie, my miss 포카치, my miss 포도, my miss 포장마차.
아니, 야, 토리야, 상어가 이렇게 한 10절 상어.
My miss forever.
안 풀리. 아, 그만해!
<laughs>
그냥 딱 이번 판에 다 됐어 진짜로.
응.
해보자 해보자.
제발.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이제
나이스 아카!
위에도 있다.
위에 먹혔다. 다미캠이다 저거.
왼쪽?
킬 못 뺐나?
이제 와.
아 제발.
아, 오케이, 너무 설레하지만 이거 너무 들떠있다 지금.
너무 설레지 마. 아.
나 좀 무서워. 무서워. 진정해.
사람 너무 많은데? 세 명이다.
아, 이거.
우측으로 가봐야겠다.
아 진짜 왜?
와, 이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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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우측으로 더 뛰어서. 저거나 저쪽으로.
조졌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위까지 붙어봐.
어, 엎드렸어. 하킬.
야, 누워있네.
킬, 킬, 하킬.
와 이게 맞네.
아,
이게 맞네.
잘했다 그래도.
아, 아까운.
죽었는데 주원팀?
진짜?
수익 주원.
죽은 거 아니야?
아까운 부분이고.
어? 죽었어?
꼬북팀 죽었냐?
꼬북팀 어딨어? 아, 꼬북팀 살아있네.
우승이야?
얘 나왔지.
우승 확정이야?
꼬북팀 살아있어. 아니, 꼬북팀 아니야.
아니야, 몰라. 아직 몰라.
꼬북팀 살아있어.
아니야, 몰라, 몰라.
아, 몰라?
꼬북팀.
아, 그래?
꼬북팀 살아있어.
아니야.
꼬북팀이 8점 차인데 우리 킬했으니까.
8점 차이였어, 꼬북팀.
몰라 아직 몰라.
꼬북팀 죽었다는데?
아, 뒤졌다는데?
어?
응?
2, 3등 강탈했대.
진짜요?
원숭이!
야!
진짜요?
진짜야? 아, 근데 우리 팀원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 다 잘했어. 진짜 다 잘했어.
감사합니다, 형님.
또 200개를
청각 형님 200개 상어 누나방.
고맙습니다.